빌립보서 2장 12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자, 오늘 이 빌립보서 2장 12절이 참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복음의 내적 깊이를 깨닫지 못하면 이 말씀을 가지고 율법적으로, 종교적으로, 신앙심으로 훈련시킬 수 있는 위험성이 있는 내용이잖아요. 그게 무슨 내용이에요? 빌립보서 2장 12절 하반절 봐보십시오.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러니까 다시 구원받아라, 구원되게 해라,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받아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러나 오늘 이 잘못 얘기하게 되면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들 구원을 받으십시오, 구원을 이루십시오, 구원되게 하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이 말씀 한번 자세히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나의 사랑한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매주마다 대면하면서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에 관해서 진리를 듣고 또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성령, 생명의 성령 마시면서 그렇게 교제할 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완전 예수로 하여금 구원받은 이후에 아름다운 사귐이잖아요. 거듭난 이후에 신령한 말씀으로 하늘의 귀한 영생의 기쁨을 맛보는 교제의 시간이죠. 그런 가르침이잖아요. 그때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받아라 이런 얘기가 아니잖아요. 사도 바울과 교제할 때는 구원받은 자들이 사도 바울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복음되어지고 믿음되어지고 능력되어지고 천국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으로 상속되어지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사도 바울과 더불어 함께 생활해 나갈 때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 선생님이 계속 빌립보 교회 성도들만 관리하고 그들에게만 설교하고 그들만 대면하면서 교제할 수가 없었잖아요. 고린도 교회 가봐야죠. 데살로니가 교회 또 가봐야죠. 에베소 교회 또 가봐야죠. 그 사이에 또 갈라디아 교회 얼마나 또 심각한 문제가 생겼어요. 또 다시 갈라디아 교회 가봐야 되겠죠. 또 다시 서신 띄워야 되겠죠. 그러다 보면 빌립보 교회 성도들 또 서로 대면하면서 같은 말씀의 교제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당부하는 거예요. 나 없을 때 더욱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이 뭡니까? 예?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예. 오늘 우리가 누구한테 복종합니까? 사람에게 복종합니까? 아니잖아요. 십자가의 죽음의 복종이에요. 완전 복종의 죽음이에요. 그런 믿음, 그런 의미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 얻어져 있는 믿음, 그리스도로 세워져 있는 믿음, 그 그리스도로, 그 믿음으로 내 마음속에 이루어가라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세워져 있으라 이 말이에요. 또 구원받으라는 얘기 아니에요. 거듭남, 중생은요, 생명 얻는 회개는요, 내 평생 딱 한 번만 하는 거예요. 또 거듭나고, 또 1년 후에 또 거듭나고, 2년 전에 생명 얻는 회개, 생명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또 생명 얻는 회개 또 하고, 그거 아니에요. 생명 얻는 회개가 이루어진 사람들은 내면에 누가 계세요? 생명이 있잖아요. 내면에 누가 계세요? 그리스도가 계시는 거예요. 내면에 누가 계세요? 진리의 영이 계세요. 거기에 합당하지 못한 일들 있죠? 그걸 자백하고 고백하는 일 있죠? 그것을 요한일서 1장 7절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빛 가운데 있는 것처럼 우리도 빛 가운데 있으면, 빛 가운데 있으면 사귐이 있어요. 빛 가운데 있으면 교제가 있어요. 그런데 어둠 속에 있는 자가 빛 가운데 있는 그리스도와 사귐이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는 생명의 빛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분으로 하여금 우리도 생명의 빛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서로서로 사귐이 되고 교제가 되고 기쁨이 되고, 그러면서 여러분과 내 마음속에 뭐가 묻어 있어요? 죄가 묻어 있어요. 허물이 묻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옆구리에서 손과 발에서 흘리신 보혈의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 깨끗, 예수 그리스도가 빛 가운데 있는 것처럼 우리가 빛 가운데 있게 되어지면 서로 교제가 되고 사귐이 되고 생명의 떡을 나누고 온전한 구원 속에, 그 아름다운 교제 속에 우리를 깨끗게 하신 십자가 보혈의 피, 이 사실을 마음에 두셔야 돼요. 오늘 이 새벽기도 이 말씀 듣는 우리 모두도, 이 말씀을 듣고 있는 형제님, 자매님, 예수 그리스도는 빛 가운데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원조예요. 그 생명의 원조가 내게 있고 그분이 빛 가운데 있는 것처럼 내 삶 속에서 빛 가운데 계시면 오늘 이 말씀이 교제가 되는 거예요. 사귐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서로 멀리 있어도 만나지는 거예요. 한 영이 되는 거예요. 한 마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의 피가 나무랄 거 없어요. 책망할 것도 없어요. 흉볼 것도 없어요. 당신이나 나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진 거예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를 정결케 한 거예요. 허물과 그릇됨이 비춰진 거 그분이 깨끗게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게 뭐예요? 그분이 빛 가운데 계신 것처럼 내가 빛 가운데 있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분은 생명 가운데 계시죠? 바로 우리가 그 생명 가운데 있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교제가 되고, 그래야 만남이 되고, 그래야 사귐이 되고, 그래야 사랑이 될 수가 있고, 그래야 한 마음, 한 믿음을 가질 수 있어서 그 구원을 이루라는 얘기예요. 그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바울 선생님을 통해서 얻어진 그 구원, 이 기쁨, 이 만남 그대로 이루어 가라 이 말이에요. 또 복종하고 또 두렵고 떨면서 또 구원받으라는 얘기 아닙니다. 구원받은 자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얻은 자로 하여금, 빛 가운데 있는 자로 하여금 그 믿음을 유지하라, 관리해라, 놓치지 마라, 거짓 형제들에게 미혹받지 마라, 또 율법 속에 들어가지 마라, 또 너의 신앙심으로 또 돌이키지 마라, 그리스도로 회복해라, 그리스도로 자유해라, 그리스도의 진리로 자유할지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 밑에 13절 14절 그래요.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다. 우리 안에서 행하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받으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너희 안에서 그리스도로 하여금 행하게 하라 이 말이에요. 예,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서 행하도록 해라. 예, 어떻게 하는지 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행할 수 있게 마음을 비워드리고, 빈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했죠? 세례 요한이 어디서 말씀이 임했어요? 빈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세례 요한에게 임하더라. 늘 우리 마음이 빈들이 되어지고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도록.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 자체가 구원이에요. 말씀 자체가 생명이에요. 말씀 자체가 진리예요. 말씀 자체가 그리스도예요. 그런 믿음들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관리해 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너희 안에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주님의 기뻐하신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참 우리에게 좋은 소원을 줬어요. 어떤 소원? 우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우리는 그 소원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결론이 뭐예요? 절대로 원망과 시비로 하지 말아라. 오늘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교회 생활하고 원망하는 거, 시비 거는 거, 이것은 결코 당신 안에 그리스도로 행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로 너희 안에서 행한다. 그러면 그분께서 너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원망하지 마라. 시비 걸지 말아라. 이스라엘 백성들 민수기 21장 1절에 9절 보십시오. 하나님께 원망하다가 모세에게 불평하다가 난데없는 자연산 독사의 뱀에게 물려서 다 죽어가잖아요. 결코 살 수 있는 길은 십자가 외에는 없어요. 그런 원망과 마음에서 꿈틀거리고 시비가 내 의가 나타날 때 십자가 바라보십시다. 그럴 때 내 원망이 사라질 것이고 내 의의 시비 그것도 사라질 것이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신 그리스도 하여금 금년 내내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